이 영상에서는 MEXC 파트너 등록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상 설명을 아래로 스크롤 해주세요. 링크를 클릭하면 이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MEXC 플랫폼에 등록하면 최대 칠십 퍼센트의 수수료를 받을 수 있어요. 제가 거래소 파트너라서 높은 수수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이나 조건 없이 가능해요. 다음 네 단계만 따라하세요. 여기 링크로 등록하고 완료 후 제휴 양식을 클릭해 작성하세요. 작성 후 유아이디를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텔레그램이나 페이스북 페이지로도 가능해요. 아래 메시지 양식을 복사해서 거래소명과 유아이디만 바꾸면 돼요. 이제 링크를 클릭하고 이메일, 비밀번호 입력 후 등록하세요. 자, 이제 이메일을 확인해 인증번호를 받으세요. 이메일 확인 후 등록을 완료하세요. 그 다음 이 글로 돌아와 제휴 양식을 작성하세요. 여기서 제휴를 활성화하면 유아이디가 생성됩니다. 이름과 국가를 입력하세요. 그 다음 연락처 정보를 입력하세요. 유튜브 링크를 입력할 수 있어요. 소셜미디어가 없다면 제 유튜브 링크를 사용해도 돼요. 여기 제 텔레그램 정보도 있어요. 유튜브에서 Crypto Guru Pro 채널을 찾아보세요. 채널 링크를 여기 입력하고 활성화 버튼을 누르세요. 이제 검토 대기 상태입니다. 빠른 검토를 위해 기다려주세요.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면 활성화해 드릴게요. 이메일, 텔레그램, 페이스북 페이지로 연락하세요. 이 메시지에서 이메일을 복사하고 여기에 붙여 넣으세요. 메시지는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입력하고 엠에스씨로 바꾼 다음 유아이디를 입력하세요.
엠에스씨 닷 컴에서 사람 아이콘을 클릭하세요. 여기가 유아이디예요. 복사해두세요. 여기에 붙여넣고 보내기를 클릭하세요. 이렇게 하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활성화되면 알려드릴게요. 확인해보세요. 다른 플랫폼도 등록하고 싶다면 여기서 모두 등록하고 보내주세요. 이 플랫폼들은 양식 작성이 필요 없어요. 계정만 만들고 유아이디를 보내주세요.